노년 건강의 시작은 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혈압, 혈당, 관절만 신경 쓰지만 사실 그 모든 게 장에서부터 무너집니다. 장 속에는 백조 개가 넘는 세균이 살고 있습니다. 그 세균들이 몸의 면역 시스템, 염증 반응, 심지어 정신 건강까지 조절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젊을 때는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지만 나이가 들면 장내 유익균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 결과 면역이 떨어지고 염증이 늘어나고 각종 노인성 질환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 건강을 회복시켜주는 식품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건강보조식품 이야기가 아닙니다. 몸의 생명선, 장을 되살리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에서 좋은 균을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노인분들에게는 특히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과 비피도박테리움 락티스 같은 균주가 좋습니다. 이 균들은 장벽을 강화하고 나쁜 균의 증식을 막아 염증을 줄여줍니다. 요거트나 발효유로도 섭취할 수 있지만 위산에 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장까지 살아서 가는 캡슐형 프로바이오틱스가 훨씬 효과적입니다. 매일 아침 식후에 한 알 꾸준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김치 유산균입니다. 한국인에게는 김치가 최고의 천연 프로바이오틱스죠. 김치 속에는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 류코노스톡, 페디오코커스 같은 균들이 살아있습니다. 이 균들이 장내 염증을 줄이고 면역세포를 자극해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시판 김치는 나트륨이 너무 높아서 오히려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직접 담근 저염 김치나 염분이 낮은 생김치를 선택하세요. 하루 반 컵 정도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식이섬유입니다. 유익균은 우리가 먹은 음식 찌꺼기를 먹지 않습니다. 대신 식이섬유를 먹고 살아갑니다. 식이섬유는 장 속에서 발효되면서 단쇄지방산 에스씨에프에이를 만들어냅니다. 이 물질이 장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억제합니다. 섭취량은 하루 이천이십오 지 적당합니다. 고구마, 귀리, 브로콜리, 아마씨, 양파 속 이눌린이 대표적인 예죠. 단, 식이섬유는 갑자기 많이 먹으면 가스가 찰 수 있으니 서서히 늘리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발효 콩 식품입니다. 된장, 청국장, 낫토 같은 식품들은 단순히 단백질만 주는 게 아닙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긴 효소와 균이 장내 독소를 분해하고 유익균을 도와줍니다. 청국장은 특히 바실러스 서브틸리스라는 균이 풍부해 장 운동을 촉진합니다. 하지만 된장국, 청국장찌개를 매일 짜게 드시면 염분이 부담됩니다. 하루 한 숟갈 저염 버전으로 섭취하세요. 염분을 줄이고도 맛을 유지하는 방법은 다시마나 멸치 육수로 간을 내는 겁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물과 운동입니다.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장도 근육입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멈춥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변이 딱딱해지고 장이 스스로 수축하지 못합니다. 하루 일 점 오이 리터의 물, 그리고 십오 분 이상 걷기. 이 두 가지가 장 운동을 활성화시켜 배변 리듬을 되찾게 합니다. 이걸 꾸준히 하면 장내 가스가 줄고 복부 팽만감이 사라지고 심지어 기분까지 밝아집니다. 결국 노년의 건강은 장 속 미생물 생태계가 결정합니다. 좋은 균이 많으면 염증이 줄고 면역이 올라가며 피로도 줄어듭니다. 반대로 나쁜 균이 늘면 장이 새고 독소가 혈액으로 들어가 온몸의 세포를 공격하게 됩니다. 장 건강은 약이 아니라 습관입니다. 매일 유산균, 김치, 식이섬유, 발효식품, 그리고 물과 움직임. 이 다섯 가지가 몸을 젊게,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 겁니다. 당신의 장이 편해야 인생이 편합니다. 몸이 아니라 장이 당신의 나이를 말합니다.